오늘은 김정은 쿠데타 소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부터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거기에 관계된 사람들 또 이 정보를 넘겨주는 사람들의 신변상 관계로 말씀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것이 언론에 공개되고 쿠데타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2018년 12월에 있었던, 아마 여러분들도 알 것입니다. 광개토 대왕함, 우리나라에서 최신의 구축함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광개토 대왕함과 초계기라고 하는 일본 자위대 해상 초계기와의 조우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로 레이더를 일본 초계기에 조준했던 것이 광개토 대왕함입니다. 그때 광개토 대왕함은 동해바다에서 표류하고 있는 북한 어선을 구축하고 있다는 국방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로 북한의 어선이 표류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이 우리 정부에 일본으로 탈출하고 있는 북한 배를 납치해서 보내달라고 요구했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사건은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 2018년도에는 북한 김정은에 대한 쿠데타가 있었던 해입니다. 2018년 제가 알고 있기로는 9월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방송을 했지만 북한 전문가들, 특히 탈북 유튜버 전문가들이 호위사령부 정치위원과 외화벌이 부사령관이 체포되어 처형됐다는 이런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때 호위사령부 정치위원이 체포되었고 외화벌이 부장과 외화벌이 담당 부사령관이 체포되어 처형됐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사실 그때 호위사령부 정치위원뿐만 아니라 국가보위부 부부장, 국가보위부 국장, 해외반탐국 부국장과 그 과장들이 쿠데타 사건에 연루되어 모두 체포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있던 러시아 주재 북한 대사관 보위부 책임자였던 해외반탐국 부국장이라는 사람을 필두로 하여 러시아에서 활동하던 국가보위부 요원들이 북한으로 돌아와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했다는 정보가 입수되었지만 그들의 신변보호 때문에 이 방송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2018년도 광개토 대왕함이 동해에서 벌어졌던 이 사건은 결국 북한이 우리 정부, 문재인 정부에게 직접 탈출하는 노선을 납포해달라는, 그래서 북한으로 보내달라는 그런 협조 요청을 받고 문재인이 광개토 대왕함을 직접 동해에 파견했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바로도 그 배에는 국가보위부 대좌와 인민무력부 총참모부 산하 고급 장교들이 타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4명의 대좌급 요원들이 그 배에 타고 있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김원웅이가 2019년 5월에 체포되어 숙청된 것도 물론 그 전에 국가보위부장에서 해임되었지만 바로 이 사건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바로 2018년 김정은 암살 사건, 자 쿠데타보다도 암살이죠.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했던 인민무력부 총참모부 고급 장교들, 그리고 국가보위부 부부장과 해외반탐국 부국장을 비롯한 요원들, 또 호위사령부 정치위원과 외화벌이 담당 부사령관과 부장, 이런 사람들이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김정은을 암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호위사령부 외화벌이 담당 부사령관에 대해서는 미국 정보당국에서도 확인을 요했던 사실입니다. 김정은 암살 작전에 참여했던 호위사령부 정치위원과 외화벌이 담당 부사령관, 그리고 외화벌이 무역회사 사장은 체포되었고, 대외반탐국 부국장을 비롯한 국가보위부 중요 요원들과 제가 알고 있기로는 대좌로 사료됩니다. 총참모부 고급 장교들, 대좌들이 모두 검거되었고, 검거되지 않은 일부 요원들이 배를 타고 일본으로 탈출하다 광개토 대왕함에 의해서 나포되어 북한으로 인계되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최근에도 받았습니다. 지금 북한은 이 러시아 국경과 중국 국경 그리고 해상을 완전히 봉쇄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이 2018년도 이 사건 이후에 김정은은 호위사령부를 기구를 개편하여 호위사령부와 호위국으로 두 개를 나누었고 서로 감시하고 견제하도록 두 개 부서로 쪼갰던 것입니다. 국가보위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보위성으로 격하시켰던 것입니다. 당시 국가보위부장이었던 김원웅은 2018년 해임되었고 2019년 5월에 체포되어 숙청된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렇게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역대적으로 북한에서는 살려둔 적이 없습니다. 역대 보위부장들은 이상한 사고로 죽거나 아니면 자살하거나 아니면 처형됐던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 직책에 있고 많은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김정은은 절대 살려두지 않습니다. 통일전선 사업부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대남비서였던 김양건이 바로 차사고를 위장하여 죽였던 것입니다. 김원웅 역시 김정은의 암살을 미리 막지 못했다는 이 책임으로 2019년 5월에 다시 체포되어 처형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북한을 탈출하여 자유를 찾아온 탈북 청년어민 2명을 포승줄로 묶고 눈을 보지 못하도록 싸매고 북한으로 넘겨버려서 김정은에게 선물처럼 바쳤던 그 사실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보면 광개토 대함을 출격시켜서 북한을 탈출하여 일본으로 향하던 고위급 장교들이 탄 오선을 납포하여 북한으로 보낸 사실도 아마 조만간 밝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